네, 이번 동작은 요가휠을 사용해서 밸런스를 잡고 선활 자세 변형 동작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활 자세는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.
이렇게 활짝 열어주는 자세 아닌가요?
맞아요. 근데 이제 요가 휠을 사용해서 해본 건 처음이시죠?
그쵸?
그러면 우리 밸런스 먼저 한번 잡아봅시다.
네.
자, 옆으로 돈 상태에서요. 자, 두 다리 완전히 발을 붙여주시고 요가 휠에 살짝 의지하셔도 괜찮아요. 여기에서 왼다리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오른 다리는 완전히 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오른 다리 무릎을 90% 정도만 편다고 생각하세요. 왼다리 골반 높이까지 들었고 발등을 밀어 포인 만들었어요. 자, 호흡 여기에서 세 번만 먼저 가볼게요. 셋. 이때 골반이 완전히 매트를 바라볼 수 있도록 좋아요. 둘. 천천히 휠에 의지하는 힘을 조금씩 빼볼게요. 자, 여기에서 우리 선활 자세 변형 동작을 가볼 건데요. 자, 오른손을 휠 위에 얹어두시고 왼손으로 왼쪽 무릎을 접어서 발등을 잡아줍니다. 자, 발등으로 내 손바닥을 밀어내시면서 밸런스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휠이 조금 도움이 되긴 하는데 휠도 움직이다 보니까 이 자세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. 민채 씨는 어때요?
네, 조금 힘들어요.
그쵸?
<laughs>
할 수 있는 만큼 조금씩. 자, 민채 씨 한번 보러 갈게요. 발등 조금만 더 밀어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깨도 더 열리고.
넘어질 것 같아요.
넘어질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시 내려놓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마시고 내쉬면서 먼저 밸런스 한번 잡아볼게요. 밸런스 잡고 무릎을 쭉 펴고 발등도 밀어서 포인. 좋아요. 뒷목 길게. 휠에 너무 의지하지 않아요. 다시 준비되시면 왼쪽 손으로 왼쪽 무릎 접어 발등을 잡아줍니다.
못하겠어요. <laughs>
자, 이럴 경우는 우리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냥 무릎을 당기는 걸로 해요. T 밸런스까지만 동작을 하셔도 되고요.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. 나중에 나 좀 괜찮아진다 싶으면은 동작을 완전하게 행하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힘드니까요. 조금만 쉬었다 할까요?
네.
다리도 한 번씩 털어주고.
해봤더니 어디가 제일 힘들어요?
바닥에 서 있던 오른다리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오른다리로 그때 지탱을 했다 보니까 체중이 실리니까 힘드셨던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네.
자, 요가 휠 위에 양손 얹어두시고 두 발 모은 상태. 자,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발바닥 꾹 눌러서 왼다리 가볍게 들어줍니다. 이때 왼쪽 골반 열리지 않아요. 자, 매트끝 멀리 바라보시고 이 동작은 꼭 휠이 아니어도 내가 짚을 수 있는 어떤 물건이 있다면 대체 가능한 것 같아요. 자, 여기에서 다시 한번 왼손으로 왼쪽 무릎을 접고 발등 한번 잡아볼까요? 자, 발등은 내 손바닥을 밀어내서 엉덩이랑 멀어지게 좋아요. 이 자세예요. 왼쪽 골반 살짝 닫고 어깨는 더 열고 좋습니다. 둘. 민채 씨의 소감.
<laughs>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. <laughs>
자, 한 번만 자세 1초만 잡을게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 발등 밀어내고 천천히 발등 풀어서, 발등 풀고 손 풀어서.
잡고 계신데 어떻게 풀어요? <laughs>
죄송해요. 자, 그대로 올라올게요.
힘드네요.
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시거나 동작을 천천히 발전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요가휠을 사용한 선활 자세 변형 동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